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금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댓글놀이 이벤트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당첨해서 스타벅스 커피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몇 번째 좋아요 눌러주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일은 해외 직구 핫딜 영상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일요일날 당첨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면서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FWRD 사이트 정기 세일 시작되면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백 불만 넘겨서 구입하시면 모든 제품 빠른 배송 무료 배송 해줍니다. 그래서 보여드리고 있는 바오바오 이 지갑 같은 경우 백오십팔 불 판매되고 있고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받아볼 수 있고 일오팔 계산해보시면 이십일만 원 요 금액 최종 비용 됩니다. 노스페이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자켓 종류라든지 빔즈플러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조거 팬츠, 릭오웬스, 컨버스 요런 제품들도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됩니다. 발렌시아가 제품이라든지 르메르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포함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에센스 사이트, 사이트 전체 이십 퍼센트 세일 계속 진행 중이고 요 세일 오월 일일날 종료되기 때문에 주말까지만 세일되고 종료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일 기회이기 때문에 제품들 둘러보시면 되고 요 세일 종료되면은 유월, 칠월달까지 세일 없습니다. 에스에스 이공이삼 신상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살로몬 엑스티 식스 요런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사이즈 다양하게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흰색 제품이라든지 살로몬 모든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요번 시즌 제품이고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팔십 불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맨투맨 같은 경우 엑스라지 또는 X small 사이즈 남아있습니다. 요 제품 같은 경우 요즘에 굉장히 많이 둘러보시는 제품이기 때문에 계속 들어가서 요 링크 체크해보시고 재고가 들어오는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피어오브갓 에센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바오바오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하고 신상 다양한 제품들 세일 적용받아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세일에서 제외되는 브랜드는 아래쪽 링크 통해서 확인해보시면 제외되는 브랜드 적혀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팍선 사이트의 피어오브갓 에센셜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여성 제품, 아이들 제품 다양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설정으로 둘러보셔야지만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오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여성분들 반바지라든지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집업 후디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모든 제품 반값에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뿐만 아니라 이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인데 현재 칠십 퍼센트까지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금액에서 추가적인 이십 퍼센트도 세일 판매됩니다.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이라든지 아이들 제품들도 다양한 제품 저렴한 금액 초특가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조마샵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오랜만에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여러가지 입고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입니다. 백오십 불 넘어가면 관부가세 부과되는데 백오십 불 이상 이백 불 사이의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 배송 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폴로 셔츠라든지 다양한 제품들이 입고되어 있습니다. 다른 백화점 사이트 가격과 비슷한 금액 정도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 요런 제품 육십육 불이면 구입이 가능하고 인기 랄프로렌 폴로 제품들 여러가지 입고되어 있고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꼼데가르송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반팔 티셔츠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몽블랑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해밀턴 시계 삼십 퍼센트 이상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해밀턴 재즈마스터 제품이라든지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세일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 선글라스 종류라든지 시계 종류, 명품 제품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브룩스브라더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최대 칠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현재 할인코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저렴한 금액 구입이 가능하고, 반팔 폴로 셔츠라든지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브룩스브라더스 굉장히 많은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디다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회원만 가입하시면 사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디다스 삼바 요 제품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구십일 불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이백오십 밀리미터부터 큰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마찬가지 검정색상 동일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요 제품 남녀 공용 제품입니다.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적혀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한국 카드로 결제하시면 결제 잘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미국 디어리 아울렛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리넨 셔츠 오십육 불 판매되고 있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트렌치 코트 말도 안되는 금액 백팔십칠 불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샵 프리미엄 아울렛 미국의 명품 아울렛 코치 다양한 제품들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두 개 구입하시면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지갑, 카드 지갑, 키링 세트 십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선물용으로 주시면 딱 좋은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원래 코치 제품 같은 경우는 미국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고 다른 나라는 가격이 높기 때문에 해외로 반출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 브랜드인데 이 사이트 배송대행지로 잘 나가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드 지갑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남성 제품 액세서리 보여드리고 있고, 여성 제품 핸드백이라든지, 그리고 이 사이트 명품 제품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인데 보테가 베네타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벨트 같은 경우 삼십만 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삼십 퍼센트 추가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플라네스 영국의 백화점 사이트 정상가 다양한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요 세일 오늘 중으로 종료되기 때문에 마지막 세일되는 기회 확인해보시면 되고, 정상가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판매돼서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톤아일랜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모든 제품들 이번 시즌 신상 제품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국 직접 배송 가능한 사이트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마찬가지 아이들 제품들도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큰 사이즈 구입하시면 여성분들 충분히 맞는 사이즈여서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십사 세 같은 경우 사이즈 확인해보시면 키 백칠십까지 맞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디에스더블유 오랜만에 소개를 해드리는 미국 Discount Shoes Warehouse라고 해서 세일되는 신발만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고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뉴발란스 이삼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사십 불에 구입이 가능하고, 크록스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마찬가지 세일 적용되고, 코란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이라든지 세일 적용 가능한 전체 페이지 여러가지 구두 종류라든지 스니커즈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저가 위주 브랜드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예전에는 구찌 스니커즈 저렴하게 판매돼서 여러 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요즘에는 구찌 제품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 아무튼 다양한 신발 종류들 추가 세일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호주 명품 편집샵 인큐라는 요 사이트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직접 배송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화로 백오십 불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JW앤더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로고 후디 같은 경우 이백이십오 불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이십만 원 안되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삼백십오 불 판매되고 있어서 이십팔만 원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더에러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이라든지 나이키 엔알지 제품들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되고, 남성 제품, 여성 제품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아이코닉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다양한 제품들 최대 칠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신규 할인 코드 중복 적용됩니다. 백 불 이상 구입하시면 이십 불 추가 세일, 이백오십 불은 오십 불, 삼백오십 불 이상 구입하시면 칠십오 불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 다양하게 판매되고 있고 추가 세일도 가능해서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이 제품 품절됐네요. 데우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팔 티셔츠 삼십오 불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계산해보시면 삼만 천 원 정도, 신규 할인 코드까지 중복 적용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현재 저 같은 경우도 데우스 반팔 티셔츠 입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요 사이트 세일될 때 구입한 제품이고, 데우스 반팔 티셔츠 살짝 작게 나옵니다. 원래 다른 브랜드 제품들 엑스라지 사이즈 정도 입으면 맞는데 요 제품 투엑스라지 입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 사이즈 큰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은 더욱더 저렴한 금액 삼만 원 안되는 금액에 반팔 티셔츠 만나볼 수 있고, 라코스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셔츠라든지 노스페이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반바지, 오베이 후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전부 다 육만 원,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육만 원 안되는 금액 오베이 반팔 티셔츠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초특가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랑콤 미국 공식 홈페이지 한 개 구입하시면 한 개 무료 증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세트로 담아서 판매되고 있고, 그래서 두 개 세트로 한 개 금액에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제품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한 개 구입하시면 한 개 무료 증정돼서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이포씨 리퍼 제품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이 사이트, 여러가지 이어폰 종류들 초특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특히 보여드리고 있는 뱅앤올룹슨 E eight 보여드리고 있는 요 이어폰 백팔십 불로 가격 좋은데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구십 불까지 가격 떨어집니다. 현재 팔십구 불 구십팔 센트에 구입이 가능해서 십이만 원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애플 에어팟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백오십 불 구입 가능하고 리퍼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여러 이어폰 종류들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세일되는 제품들 찾아봤습니다. 오랜만에 다이슨 브이 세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백오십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어서 관부가세 피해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근 며칠 전에도 들어와서 난리가 났었던 제품인데 다시 판매되고 있으니까 빠르게 확인해 보셔야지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관부가세 지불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백칠십 불 정도 구입이 가능해서 이십이만 원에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 되고, 요거 오늘 중으로 품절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빠르게 제품 둘러보셔야지 되겠습니다. 애플 에어팟 삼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백이십 불 정도 판매됩니다. 리퍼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소니 원 타우전드 엑스엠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같은 경우도 이백삼십 불 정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샘소나이트 캐리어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고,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는데, 캐리어 종류 같은 경우는 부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부피 면제해주는, 그러니까 무게로만 가격 책정해서 보내주는 곳으로 보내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 세일되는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이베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베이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러 인기 제품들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저는 내일 말고 내일 모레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주말 되시면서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